나는 유흥을 좋아한다. 필리핀 앙헬레스에서 자칭 왕자다. 안 가본 KTV, JTV, BAR가 없다. 모든 여자들이 나를 좋아한다. 그러다가 어느 JTV 에이스와 사귀게 되었다. JTV 정책상 우리는 비밀연애했어. 내가 돈도 잘 쓰고 나이는 있어도 젊어 보인다. 여친은 사진 찍는 걸 좋아했다. 그런데 자기 사진만 찍으면 되지 꼭 나와 함께 찍고 내 사진도 많이 찍었다. 나는 귀엽게 봐줬다. 하지만 강아지가 뜰 끊겠냐? 몰래 몰래 내 사랑 KTV, JTV, BAR에 갔지. 그러다가 말이 센 거야. 왜냐면 여친은 현역에 있잖아. 현역의 친구들도 많잖아. 아무리 비밀이라도 친한 동료들에게 말했겠지. 걸렸다. 필리핀 여자들은 다른 건 다 참다가도 여자 문제 생기면 애가 있어도 헤어진다. 단호하게 차였다. 한국에 돌아와서 쉬었어. 그러다가 몸이 근질근질해서 다시 앙헬레스로 왔다. 오랜만에 단골 BAR 갔지. 새로운 예쁜 친구였어. 바파인 하려는데
오늘 애가 아파서 일찍 집 가요?
다른 BAR에 갔어. 바파인 하려는데
쏘리, 나 오늘 예약 있어요.
몇 군데 더 갔어. 또 요즘 단속 때문에 안 된대. 앙헬레스에 단속이 있다고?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 정말 찐 단골집 마담한테 연락했어.
너 몰랐어?
뭘 몰라?
너 JTV, KTV 바바의 커뮤에 X진상이라고 사진 돌아다녀.
What? 뭐라고?
너 JTV 에이스 데리고 나가서 강제로 하려 하고 팁도 안 주고 튀었다며?
뭐? JTV 에이스? 아, 엑스발. 나는 바로 마닐라행 버스를 탔다. 걔는 뜰 못 끊거든.